안녕하세요. 맘커리어 코치 유시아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결혼과 출산, 육아 등으로 경력이 단절되었던 육 년의 시기가 있었다고 잠깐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경력이 단절되었다가 다시 취업을 원하시는 분들이 취업 준비 전 꼭 준비해야 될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강점에 기반한 목표 설정입니다. 어, 경력 단절 여성들이 취업을 성공적으로 하시려면 자신이 열정을 가지는 부분이 어떤 건지, 그리고 그것에 기반해서 목표를 분명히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당신이 뭘 잘하는지 생각해 보세요 라고 말하면 자꾸 다른 사람과 비교를 하려고 해요. 그런데 남들과 비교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제가 클라이언트 분들의 강점을 찾아드리기 위해서 엠비티아이나 에니어그램과 같은 도구를 사용하는 이유도 혼자 생각해서 찾기는 좀 어려우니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강점이나 또 타고난 에너지를 많이 가진 게 무엇인지 알아보고 그것에 대해서 같이 찾아가는 과정을 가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서 생각을 하다 보면 자꾸 방향이 딴 데로 가기도 쉬워서 필요할 때는 그런 도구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많은 에너지를 쏟지 않아도 잘하는 것 또는 자신 있는 것, 이런 걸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가진 경력이나 경험을 토대로 생각해봐도 좋습니다. 잘하는 것을 생각하면 사람은 자신감이 생기고 자신 있는 일을 하면 열정이 생겨요. 어, 그것을 바탕으로 어떤 산업 분야에서 일하고 싶은지 또는 어떤 직무가 맞는지 그걸 먼저 정하고 어느 정도의 직급에 맞춰서 내가, 어, apply 하고 싶은지, 그 목표에 맞는 컨셉이나 이미지는 어떤 건지 먼저 생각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력서, 자기소개서, 면접 등을 준비를 하는 거예요. 어, 강점에 기초해서 목표를 설정하고 노력하면 막연히 준비하는 것보다 훨씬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건 당연한 거겠죠? 두 번째, 전문성 강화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이거를 안 하고 무작정 취업에 뛰어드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취업을 준비할 때도 경력을 쌓은 후에도 전문성을 강화하고자 노력을 해야 합니다. 경단녀의 경우에는 그게 이십 대의 경우에는 조금 다르겠지만요. 삼십 대나 사십 대의 경우에는, 어, 분명한 전문성을 가지고 있거나 어떤 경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재취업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든 기존에 자신이 몸담고 있던 분야든 해당 분야의 최신 동향을 파악하고 강의나 교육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전문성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저 역시 재취업 전 육 개월 정도 여성인력개발센터나 다양한 정부 지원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제 돈은 단 한 푼도 들이지 않고 합산 오백만 원이 넘는 자격과정의 교육을 받으면서 자격증을 많이 땄어요. 민간이냐 국가 자격증이냐 이런 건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면접관들에게 경력 단절 기간에도 자기관리와 성장을 게을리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인상을 줄 수 있어요. 그게 실제로도 저희가 취업을 했을 때 굉장히 크게 플러스가 되는 요인이 됐고요. 물론 지금은 정부 지원 프로그램보다 더 업그레이드된 강의나 내돈내산 이런 것들로 이제 제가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에 참여를 하면서 제 전문성을 더 강화할 수 있도록 무기들을 계속해서 갖추어 가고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도 취업 전에 구직시장에서 자신감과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전문성을 갖추는 다양한 방법들을 찾기를 권해드립니다. 관련해서 무료로 혜택받을 수 있는 정부 지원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나중에 준비해서 영상 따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세 번째, 네트워크입니다. 난 집에서 애만 키워서 그런 거 잘 몰라요. 아, 그런 거 잘 못해요. 저는 너무 수줍음이 많고 하시는 분들 걱정 마세요. 요새는 온라인으로 얼마나 많은 모임이 있는지 몰라요. 어, 여러분이 관심 있는 분야를 검색을 하다 보면 해당 분야의 모임이 많이 있거든요. 처음에는 눈팅이나 귀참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처음에는 계속 소식을 듣고 최신 동향을 파악을 하고 이제 마음이 좀 열리면 그때는 또 오프라인 모임도 한두 번 나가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의외의 멘토들도 만나실 수가 있어요. 굉장히 도움되는 이야기들을 많이 들으실 수 있거든요. 어, 요새는 이제 코로나십구가 풀렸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프라인 모임도 하고 계세요. 어, 미국 보스턴 교회에 삼백 명 정도의 남성 화이트 칼라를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많은 사람들이 인간관계를 통해서 직업을 찾았는데요. 우리가 이제 생각을 했을 때는, 어, 잘 아는 사람이 소개를 해줬을 거야. 아니면 그 사람에 대해서 호감을 가진 잘 아는 사람, 가까운 사람, 이런 사람들이 소개를 해줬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의외로 최근에 알게 된 사람들이나 우연히 만난 사람들의 만남에서 내가 필요로 했던 정보나 어떤 취업의 연결들로 이루어지는 경험들을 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약한 연결이 계기가 돼서 일자리를 옮긴 사람들의 만족도가 강한 연결에 의해서 취업을 하게 된 사람들보다 만족도가 더 높다는 사실도 발견했다고 해요. 어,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단순히 얼굴만 아는 먼 지인보다 가족이나 친구가 더 많은 도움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관계에서는 이미 내가 알고 있는 분야나 정보만을 얻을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우리가 선입견을 버리고 조금만 눈을 돌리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전문가들과 연결될 새로운 기회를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요새는 온오프라인 모임이 더 많아져서 다양한 모임에서 경험 많은 멘토들의 조언을 받을 기회도 있으니까요. 너무 두려워 말고 용기 내서 새롭고 다양한 네트워크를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들의 성장과 취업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은 경력 단절 여성이 취업 준비 전에 해야 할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강점을 기반으로 한 목표 설정, 전문성 강화, 그리고 네트워킹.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고 가장 내가 좀 만만하다, 이거는 할 수 있겠다 싶은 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실천을 해보시는 거예요. 자신의 가능성을 믿고 자신의 경험과 역량을 어필한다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바를 꼭 얻게 되실 겁니다. 지금까지 맘커리어 코치 유시아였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